오늘 우리가 볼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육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십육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십육 장 일 절의 말씀을 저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예, 이 구절은 우리가 자신의 계획을 세우기는 하지만 실제로 그 행동과 말에서 오는 결과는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달려 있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그 응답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그 모든 일들, 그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뜻과 우리의 생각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고자 하는 그 방향과 뜻을 우리는 항상 먼저 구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그 방법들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응답해 가시는 그 모든 그 계획들을 우리는 존중하며 따르는 그것들을 이 말씀을 통해 배워야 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의 말씀을 다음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이니라. 일 절과 이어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교만한 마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 앞에 사람의 교만이 앞서게 되어진다면 당연히 그것은 패망의 선봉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그리고 그렇게 겸손한 자세로 자신을 낮출 수 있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의 올바른 자세이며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유일하게 선택할 수 있는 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사람의 능력이 아무리 뛰어나다 하더라도 그 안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죽음을 생각해 보더라도 우리는 그것을 우리 한계가 명확하다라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는 자신의 한계를 알아야 하며 하나님의 인도와 지혜가 우리보다 더 뛰어나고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보다 더 높은 곳에 있음을 알며 하나님의 인도와 지혜를 구하는 것이 언제나 중요합니다. 항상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교, 교만한 마음을 제거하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한번 십칠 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장 삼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가니는 은을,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은과 금을 연단하는 의미가 무엇에 있습니까? 그것을 이제 쓰임새에 맞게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과정이 바로 연단입니다. 금괴나 은괴를 만들기 위해서는 큰 틀에 이 금이나 은을 넣어서 주조할 필요가 있으며, 동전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보다 작은 틀에 많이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또 목걸이나 팔찌를 만들기 위해서는 세밀하게 이제 어, 연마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우리를 만들어가기 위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연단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인생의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곳으로 하나님 사람의 마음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요나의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요나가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시라고 하는 명령에 자신의 마음이 거리끼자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전혀 다른 곳으로 이제 향하게 됩니다. 다시스로 향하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 요나의 마음을 바꾸기 위해서 물 가운데에서 풍랑을 만나게 하시고 또한 물고기 뱃속에 갇히게 되는 이 놀라운 역사를 통하여 요나의 마음이 구원이 하나님께 속하였다라는 그 고백을 하게 만들며 하나님의 그 구원을 전하는 자리로 나아가게끔 만드십니다. 그렇게 연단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사용되는 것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가장 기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따라서 마음을 연단하시는 하나님의 방법 가운데 순종하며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의 지혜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지혜 가운데 언제나 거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십팔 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팔 장으로 넘어가서 이십일 절의 말씀을 같이 소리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말이라는 것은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핵심적인 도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말로 생각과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며 사회적인 관계를 형성하고 또한 다른 사람과 소통합니다. 매우 편하고 좋은 소통의 수단이 바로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말에는 참 여러 얼굴이 있습니다. 때로는 다른 이들을 치유하는 양약과도 같은 역할을 하지만 때로는 남을 상처 주는 무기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은 우리의 말이 생명과 죽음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말은 상대방의 삶에 영향을 줄 수 있으며 때로는 그들의 삶을 살리거나 파괴할 수도 있음을 잘 알아야 합니다. 어, 뉴스를 보게 되면은 이 공인들이, 어, 자살을 하게 됐다라는 그 기사들을 가끔씩 보게 되는데, 어, 그 자살에서 많은 영향을 미친 것이 말이라고 합니다. 에스엔에스 서비스를 통해서 전해지는 이 말들이, 어, 이 그 사람들의 마음을 후벼파고 그리고 그 사람들의 마음을 이제 악플들이 어렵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고 때로는 자살까지 이제 가게 만드는 것이죠. 아주 작은 말 한마디일지 모르겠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한 줄의 말 한마디일 수도 있겠지만 그것들이 수없이 많이 모이고 또 모인다면 사람의 목숨을 앗아갈 수도 있다라는 것을 잘 보여주는 예시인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언제나 말하기 전에 신중하게 생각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말은 순간적인 표현이지만 그 영향력은 오랜 시간 동안 지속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항상 말하기 전에 상황을 파악하고 그 상대방의 입장과 감정을 고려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우리의 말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또 사랑이 담긴 말을 선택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상대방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말은 사랑이 담긴 말이지 악독이 담긴 말이 아닙니다. 항상 상대방에게 사랑이 담긴 말로 그 상대방을 치유할 수 있는, 그리고 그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말을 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매일 수없이 사용하는 말로 인해서 항상 우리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귀한 주님의 사람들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십구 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장의 이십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우리는 일상에서 수많은 계획을 세우며 살아갑니다. 오늘 하루도 이미 이 자리에 나오시면서 이 수많은 계획들을 가지고 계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 위한 그 계획들 말이죠. 그렇게 하나하나에 모인 그 사람들의 계획들이 이 세상에는 뭐 수만 가지, 수억 가지가 될 것이고, 또한 그것들이 이 세상을 이루어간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권력을 가진 사람들의 계획 가운데 이 나라와 그리고 이 세계가 움직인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람들이 가진 계획들, 그리고 사람들이 가진 그 계획들을 실행하기 위한 그 힘들은 영원하지 못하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모든 그 사람의 계획 또한 영원히 서지 못합니다. 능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가진 능력은 영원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많은 능력과 힘을 가져도 세상을 움직이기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저 해와 달을 사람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으며 하물며 비와 구름조차도 사람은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세상을 움직이는 것은 무엇일까요? 지금 읽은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움직이고 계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사람을 의지하고 그리고 우리가 가진 그 능력을 의지하며 그 안에서 나타나는 그 계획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입니다. 이것이 지혜의 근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지혜의 근본 가운데에 거하며 하나님의 뜻이 완전히 서게 됨을 바라며 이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십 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이 구절은 우리가 신뢰로 하나님의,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며 기다리면 하나님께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그 악을 행하는 자에게 보응하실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악을 갚는 것, 보통은 원수를 갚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겠죠. 어, 악한 일로 손해를 봤을 때 그것을 갚고 싶은 마음은 인지상정입니다. 모두에게 있는 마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원수를 갚았다라고 했을 때 그 마음 가운데 어, 아, 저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서도 어, 오죽하면 저런 행동을 했을까라는 우리들은 어, 마음을 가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생각해야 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악을 악으로 갚는다라는 것은 이 악을 통해 다시 악을 낳게 되는 악순환의 반복이 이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악으로 갚으면 우리의 마음은 인수, 일순간 편해질지는 몰라도 하나님의 징계는 처음 행한 자나 그것을 갚은 자나 동일하게 받게 되는 것입니다. 동일하게 악을 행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 앞에서 믿음과 정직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에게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응이 이 세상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항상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이 아니라 악을 선으로 갚고 그리고 다시 선을 선으로 갚는 이 선의 선순환이 일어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십일 장으로 넘어가 우리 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이 구절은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것이 제사보다 하나님의 기쁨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을 뜻합니까? 제사라는 형식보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성품인 정의와 공의를 닮은 행동들이 나오는 것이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예수님께서는 형식만 남은 십일조를 드리고 있는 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형식만 남아있는 그 십일조를 드리는 것에 집착하는 삶을 살지 말고 하나님이 정말로 원하시는 정의와 긍휼, 믿음의 생활을 그 너희들의 생활 가운데 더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형식만 남아있지는 않은지요? 우리는 돌이켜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무엇일까 생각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형식만 남은 우리 신앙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의 정의와 긍휼을 이끌어가는 것, 그리고 이 땅 가운데에서 진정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 그것을 원하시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에 새기며 하나님의 그 말씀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제 잠언 십육 장에서 이십일 장까지의 말씀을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십니다. 아멘.